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안참뽕TV의 참뽕 리포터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부안군에 위치한 내소사에 와 있어요. 내소사 와보신 적이 있나요?
아, 그럼요. 매일 다니죠.
저는 지금 두 번째예요, 오늘이.
그리고 내소사면 바로 유명한 게 이 전나무길이잖아요.
예,
그럼 저희가 한번 전나무길을 걸어 가볼까요?
네.
그렇게 해야죠.
한번 가봅시다.
예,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내소사 전나무길을 저희가 걷고 있잖아요.
예,
혹시 지금 저희가 전나무 숲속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예. 그 기분이 매우 상쾌하고 좋죠. 예, 이 전나무 숲길은 전국적으로 알려져 가지고, 그 서울에 사는 노 부부님께서 그 매주 다니는 분들이 계셔요.
아, 진짜요?
예, 그 이상야릇한 그 향을 잊지 못한다고 그 일주일 멀다하게 다니는 부부가 있거든요. 그 아침 일찍 오면은 더 향긋한 냄새가 깊게 풍겨납니다.
그렇군요.
네,
이 전나무 숲길은요, 한 1km 정도 안 되는 거리에 산책하실 수 있는 길이 마련돼 있어요. 나무에서 오는 피톤치드가 많이 이제 나온다고 하는데요. 보통 피톤치드는 오전 10시에서 2시까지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 시간대에 여기 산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